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와 금요일이죠? 금요일. 자, 오늘 금요일을 잘 보내야 될 텐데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매일매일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이번 주말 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21장입니다. 창세기 21장 9절부터 21절 말씀. 오늘 좀 기네요. 그래도 쭉 읽어 나가겠습니다. 9절부터 21절. 너무 짧게 짧게 하니까 이게 뭐 창세기가 뭐 1500장 되면 안 되잖아요. <laughs> 9장부터 21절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라가 보니 이집트 여인 하갈과 아브람 사이에 태어난 아들이 이삭을 놀리고 있었다. 사라가 아브람에게 말하였다. 저 여종과 그 아들을 내보내십시오. 저 여종의 아들은 나의 아들 이삭과 유산을 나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람은 그 아들도 자기 아들이므로 이 일로 마음이 몹시 괴로웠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들과 그 어머니 여종의 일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이삭에게 태어나는 사람이 너의 씨가 될 것이니 사라가 너에게 말한 대로 다 들어주리라. 주어라. 그러나 여종에게 난 아들도 너의 씨니 그 아들은 그 아들대로 내가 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 다음날 아침 일찍 아브라함은 먹거리 얼마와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에게 주었다. 그는 먹거리와 마실 물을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서 그를 아이와 함께 내보냈다. 하갈은 길을 나서서 브엘세바 빈들에서 정처 없이 헤매고 다녔다. 가죽 부대에 담아온 물이 다 떨어지니 하갈은 아이를 덤불 아래에 뉘어놓고서 아이가 죽어가는 꼴을 차마 볼 수가 없구나 하면서 화살 한바탕 거리만큼 떨어져서 주저앉았다. 그 여인은 아이 쪽을 바라보고 앉아서 소리를 내어 울었다. 하나님이 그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들으셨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하갈을 부르며 말하였다. 하갈아, 어찌된 일이냐? 무서워하지 말아라. 아이가 저기 누워서 우는 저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아이를 안아 일으키고 달래어라. 내가 저 아이에게 큰 민족이 나오게 하겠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시니 하갈이 샘을 발견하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담아다가 아이에게 먹였다. 그 아이가 자라는 동안에 하나님이 그 아이와 늘 함께 계시면서 돌아보셨다. 그는 광야에 살면서 활을 쏘는 사람이 되었다. 그가 바란 광야에 살 때 그는 어머니인 그에게 이집트에 사는 여인을 데려다가 아내로 삼게 하였다. 와우, 이 말씀입니다. 그러나 뭐 스토리는 완전히 우리 한국 드라마에서 볼 수 있는. 제가 이 성경 구절 그 타이틀을 Sarah does it again. 아, 사라가 또 또 또 또 이러네. 응? 아이고, 저희 존 캘빈도 사라에 대해서 굉장히 아, 뭐 왜 또 이러는 거야.
보세요. 사라가 보니, 예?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해요. 저 여종과 그 여종의 아들을 내보내십시오. 그게 왜 그 여종의 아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들. 17년 동안 아들로 삼았고 13년 동안 유일한 아들로 아브라함에게 그 기쁨을 즐겨줬던, 이삭이 있기 전에 아브라함의 이삭이었는데 맨날 얼마나 할아버지 아버지가 돼가지고 얼마나 귀여웠겠어요. 근데 딱 자기가 애를 낳고, 왜 한국 K-드라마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 공중에서 뭐 서자가 왕이 돼 막 그러고 막 죽이고 암살하고. 사라도 보니까 이거 가만히 있다가 지 아들이 저 어이구 17살짜리 아들이 지 애를 저 놀리는 거예요. 갖고 노는 거죠. 당연하죠. mocking 했다 그래서 9절에 보니까 놀리고 있었어요. 거기서 근데 놀린다, 웃었다고 그랬는데 영어로는 mocking인데 당연하죠. 13살 동안 혼자 아들로 있다가 갑자기 이상한 놈이 태어나가지고 온 집안에 아버지의 사랑을 다 뺏어가고 슬슬 발동이 걸렸겠죠. 17살짜리니까. 그랬는데 사라가 못 봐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 종년의 아들을, 당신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고 이 종년의 아들을 내쫓으십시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기 아이고 마음이 몹시 괴로웠다. 이 괴로움의 마음은 어디서 시작됐습니까? 네. 왜 가지 말라는 애굽은 가가지고 사람을 두려워해서 거짓말하고 거기서 애굽 하인을 얻어다가 그 하인이 또 하갈을 또 사라가 가서 들어가서 애 낳으라고 그러니까 또 열심히 또 순종해서 아내 말 들었다가 또 아내한테 지금 뭐, 아, 괴로워. 여기 존 캘빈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정숙한 여인이 아니다. 사라는 또 바가지를 긁는다. 응? 그게 어떻게 아브라함 책임이냐 말이죠. 응? 응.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 아들도 네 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그 아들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근데 재미난 일이 벌어집니다. 아브라함은 먹거리와 어느 정도 물 가죽 부대를 하갈에게 주었어요. 이게 상상이 됩니까? 이게 천만장자인데 그때 당시 billionaire인데. 아니 저기 트럭에다가 하인만 붙여가지고 금도 좀 넣고 해가지고 저기 가서 집 짓고 애가 뭐 성장해서 수십 년 살 거를 해줘야 갑부의 도리지. 먹을 거 조금 하고 물가방 하나 떡 줘가지고 나가라고 17살짜리 하고. 왜 이렇게 삭막했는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캘빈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아마 그래서 자기 집 근처를 멀리 못 가게, 자기 집 근처를 멀리 못 가게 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아니면 정말 하나님만이 그들을 구할 수 있다. 응? 라고 생각해서 그랬다. 아브라함이 짠 사람은 아닌데, 그죠? 아브라함이 무슨 뭐 짜가지고 구두쇠고, 그런데 어쨌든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하나님만이 이들은 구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리고 아니면 너무 멀리 떨어지면 안 되니까 동네에서 빙빙 돌라고 <laughs> 그러지 않았는가. 여기 재미납니다. 여기가 하갈이 아들을 덤불 아래 뉘우고 아이가 죽어가는 꼴 참아볼 수가 없까. 그래서 그냥 주저앉아서 땅을 치면서 꺼이꺼이 소리를 내 울었는데 하나님은 하갈의 울음소리를 듣지 않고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하갈에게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어찌된 일이냐? 무서워하지 마라. 하갈은 벌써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했죠. 그러나 하갈은 잊어버렸죠. 그거 뭐 당연하죠. 지금 얼마나 상황이 급합니까? 그러나 재미난 것은 여기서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시니 하갈이 샘을 발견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앉았던 장소에 문제의 해결책이 있었던 거예요. 물 우물을 벌써 있었어요. 근데 너무 힘들고 너무 슬프고 너무 괴롭고 하나님 앞에 뭡니까 도대체 무슨 뭐 민족을 이룬다고 이제는 또 다시 쪽박차고 나와서 이 새끼 다 죽겠네, 물 다 떨어지고, 어? 그랬는데 보니까 무슨 여기서 무슨 기적으로 갑자기 없던 우물 생긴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눈을 그냥 울다가 이렇게 눈 씻고 이렇게 보니까 어? 저기 우물이 있네. 내가 우물 앞에서 물 없다고 울었네. <laughs> 내가 우물 앞에서 지금 목말라 죽겠다고 한 거예요. 너무 웃겨 있죠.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거에 정말 거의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은 벌써 우리를 문제에서 해결해서 해결책 앞에 다 놨는데 우리는 너무 바빠. 불평하고 불만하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일 다 해결될 걸. 오늘 밤까지 하나님과 불평하고. 여기 가장 key verse는 20절입니다. 아이가 자라는 동안에 하나님이 그 아이와 늘 함께 계시면서 God was with the lad. 이게 아브라함 집에 살든 광야에 살든 하나님과 함께하면 큰 민족이 된다. 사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에게 큰 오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오점도 그렇게 쓰시고 축복하시고 우리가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어요. 나에게 이스마엘은 뭔가? 나의 이스마엘은 무엇인가?
나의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정말 ordain 하시고 축복하시는가? 뭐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정말 오늘 금요일인데 weekend 잘 보내시면서 뭐 내일은 북톡하고 주일은 설교 듣겠지만, 야, 정말 내가 정말 이렇게 문제에 하나님이 주신 솔루션 앞에서 하나님을 불평불만하진 않았는지 한번 심사숙고하는 오늘 기도해 보시고 하겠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하갈과 같이 문제를 풀어주시는 하나님 우물 앞에서 물 없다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사라와 같이 정말 긍휼을 베풀지 않고 자기 것만 챙기려는, 그러나 하지 않도록, 우리 또 아브라함, 이스마엘, 우리의 죄로 지금까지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새롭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된다는 확신 위에 우리 하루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또 내일 뵙겠습니다. 북톡으로.